육억 이천만 원의 비교적 적은 금액의 투자가 가능합니다. 작년도 개별주택 가격 상당히 높았어요. 삼억 이천사백만 원이고 작년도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삼백팔십이만 칠천 원이었으니까 예상되는 감정가가 육억 사백 정도였는데 이 물건은 감정평가가 실제로 통보된 금액이 예상감정가보다 높아요. 아주 이례적이죠. 대부분은 평균적으로 예상감정가보다 십 퍼센트 낮게 나왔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, 이 주택은 우리가 위치가 좋은 것에 있었고 그리고 음, 한층 무려 사십오 점 일 제곱미터의 미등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어, 제대로 평가가 됐나 봅니다. 각설하고 어, 이 물건을 어, 구억에 구입하신다는 것은 감정평가 대비 이억 팔천만 원에 어, 상대적으로 낮은 프리미엄, 어, 그리고 현재